현재 시간 오전 3시 44분, 순례길 20일차 시작합니다.
항상 갈 길이 멀다고 말했었는데 오늘은 진짜 멉니다. 레온에서 아스토르가까지 47km 대장정을 떠나는 날입니다. 아마 순례길 걸으면서 가장 많이 걷는 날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 진짜 얼마나 걸릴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해봅시다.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오늘도 열심히 걸어봅시다. 지난번에 레온 들어올 때 37km였는데 이번에는 거기에 10km가 추가된 47km. 아, 듣기만 해도 무섭네요. 평소랑 똑같이 출발하면 오늘 안에 도착 못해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사람 아무도 없는 새벽부터 나왔습니다. 좀비 영화의 한 장면인데 분위기가 적막하네요. 도시라서 불빛도 많고 나가는 거는 수월하네요. 이러고 있으니까 새벽 조깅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물론 4시부터 뛰는 사람은 없지만 하루 연박하면서 잘 먹고 갑니다. 저는 다시 순례길로 떠나겠습니다. 갑자기 47km를 왜 걷게 되었냐면 지난번에 37km 걸어보니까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40km 때도 해보고 싶다, 도전해보고 싶은 욕망이 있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습니다. 산티아고 순례길은 자신의 한계를 체험해보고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가지고 저의 한계가 어디까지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극한의 상황까지 한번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47km? 네, 별거 없어요. 다 마음가짐에 따른 겁니다. 47km가 아니라 17km, 27km를 간다는 마음가짐으로 가면 네, 극복할 수 있어요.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는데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이미 출발할 때부터 저의 도전은 시작되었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 벌써부터 힘든데? 아, 이래가지고 47km 갈 수가 있는 건가? <laughs> 오늘은 남은 거리를 찾아보면 안 되겠어요. 차라리 모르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웁니다. 남은 거리를 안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도 없고 오히려 더 미쳐버립니다. 갈 길이 머니까 서둘러 발걸음을 옮깁시다.
출발한 지 3시간째 계속해서 걷고 있습니다. 어깨랑 발바닥이 아픈데 일단은 해 뜨기 전까지는 계속 걷고 해 뜨면 아침 좀 먹어야겠어요. 날씨는 여전히 춥네요. 지나가다가 카페라도 가려고 했는데 이른 시간에 나와가지고 아직 문 연 데가 한 곳도 없더라고요. 추워가지고 계속해서 걸어야 돼요. 걸어가지고 몸에 열을 만들어야 돼. 날이 밝았습니다. 뒤에는 해 뜨고 있고 다음 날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빨리 갑시다. 걸으면서 몸이 점점 풀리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할만한 것 같은데 20km대까지는 그냥 무난하거든요. 가볍게 갈 수 있는데 아마 30km대 넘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지옥이 시작되지 않을까. 계속 쭉 평지라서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 얼마 안 걸은 것 같은데 벌써 4시간째입니다. 걷다 보니까 시간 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새벽부터 시작하니까 하루가 참 기네요. 비석도 오랜만에 본다. 남은 거리 294km. 벌써 300대가 깨졌네요. 산티아고 얼마 안 남았네. 모닝커피 한잔하고 갑시다. Uno café con leche, por favor.
Además, yo como dije el otro, a mí para el año que viene, entonces, cuando puedo meter la mano en el bolsillo, igual voy a trabajar, si no puedo.
Gracias. Thank you. 커피 한 잔 시키니까 빵이 서비스로 나오네요.
Tienes que pensar, ¿eh?
아직까지 그렇게 힘들진 않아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커피 마시고 빠르게 떠납시다.
Yo ahí que Pablo ya preparando y
무조건 설탕 필수.
eso, está mirando. Porque es un tío responsable que sabe trabajar, que sabe tal y todo.
아우, 따뜻하. 마음 속까지 그냥 따뜻해지는 느낌. 아, 맛있어.
Compañeros tuyos, yo que lo has dicho, hay compañeros tuyos, tres o cuatro han ido este año a tomar por saco.
그냥 빵인데 많이 걷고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간단하게 아침 해결 완료. 도로 옆에 있는 이 휴게소 같은 곳인가 봐요. 가격도 싸고 서비스도 좋고 더 쉬고 싶지만 갈 길이 멀어가지고 저는 다시 떠납니다.
얼마 만에 보는 이 파란 하늘인가. 맨날 안개만 보다가 날씨도 좋네요. 왼쪽에는 해도 떠 있고 해도 오랜만이네요. 역시 아침에는 커피를 마셔야 돼요. 이 카페인이 들어가니까 몸이 다시 되살아난 것 같아요. 말할 때마다 입김이 나오는 날씨지만 왼쪽에 해가 떠 있으니까 추우면서도 따스한 날씨입니다. 이 걸으면서 땀이 안 나니까 걷기에는 최적의 날씨예요. 날씨도 좋고 길도 쭉 평지라서 이런 날에 47km 한번 가봐야죠. 전부 다 까마귀예요. 아, 왜 이렇게 많아? 뭐 까마귀 서식지인가? 레온에서 하루만 더 연박할까도 잠시 고민했었는데 아쉬움은 남지만 그냥 하루만 있기에 잘한 것 같아요. 이틀을 쉬어버리면 이 순례길 리듬도 무너지고 이 쉬는 맛을 알게 되면 걷는 게 싫어질까봐 하루만 쉬었거든요. 그래도 하루 쉬고 배낭 메어 걸으니까 상쾌하네요. 제가 있어야 할 곳은 순례길인 것 같아요. 24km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가려고 했었던 원래 목적지였던 산마르틴. 하지만 저는 아스토르가로 갑니다. 이곳까지 1부였다면 이제 곧 이어서 2부 시작합니다. 현재 시간이 10시 25분. 금방 왔네요. 남은 거리는 23km. 걸어온 만큼 그대로 또 걸어가면 됩니다. 열심히 가다 보면 이곳에서 출발한 분들 만날 것 같은데 그 전까지 속도를 한 10%만 올리겠습니다. 잠깐 쉬려고 했는데 딱히 쉴 데가 없네요. 다음 마을까지 7km, 거기까지 쭉 이런 길인데 7km 더 가서 쉬어야겠네. 힘들진 않은데 배고파가지고 뭘 먹을라 했거든요. 근데 이 도로 옆에 앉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더 가겠습니다. 땅바닥이라고 해서 못 앉을 건 없거든요. 진짜 힘들면 이곳이라도 앉아야 되는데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해 뜨니까 와, 슬슬 덥다. 지금 안에 세 겹으로 입었거든요. 좀 이따 마을 도착해서 쉬면서 옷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이따 오후 되면 진짜 땀 흘리면서 갑니다. 큰일 나겠다.
다음 마을까지 3km 남았습니다. 힘들진 않은데 길이 계속 똑같다 보니까 슬슬 지루해지기 시작했어요. 지난번에도 한번 말했었는데 이 순례길에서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어떤 마음가짐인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지만 좀만 더 가면 30km 걸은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쌩쌩해요. 이 머릿속에서 47km를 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평소보다 덜 힘든 것 같고 덜 지치는 것 같고, 아침에 시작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47km를 언제 가냐 그런 걱정이 좀 많았었는데 걷다 보니까 47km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생각이 점점 듭니다. 아까 전에 커피랑 빵 한 조각 먹은 거 말고는 먹은 게 없거든요. 연비도 오늘따라 좀 더 괜찮네요. 드디어 마을 도착. 안쪽에 들어가서 테이블 한번 찾아봅시다. 아까 전에 아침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점심 먹고 가야지. 차라리 이런 데라도 앉아야겠다. 4일 전에 샀던 건데 살짝 변색이 됐거든요. 뭐 먹는 데는 지장 없겠죠? 뭐 죽진 않겠지. 뜯어보니까 더 심각한데? 아, 냄새가 어우 신내나요. 이거 못 먹겠다. 진작 먹을걸 아끼다가 똥 됐네요. 하지만 문제 없습니다. 제 배낭에는 여분의 샐러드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문제 없다. 고메 샐러드 어제 샀거든요. 근데 이것도 색깔이 살짝 좀 변색이 됐는데 요건 괜찮겠죠? 샐러드가 썩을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이틀 안에 먹어야겠어. 3일 4일 지나니까 썩어버리네요. 먹고 탈나지는 않겠죠? 뭐 살짝 배 아플 수는 있겠지만 뭐 죽지는만 않으면 돼요. 보기만 해도 군침 확 돈다. 계란까지 든든하게 오늘의 점심입니다. 배고파가지고 딱 먹고 가겠습니다. 샐러드는 언제 먹어도 맛있다. 맛있어. 원래 점심을 패스하고 빨리 도착해서 샐러드를 먹을까 했는데 도저히 배고파가지고 못 가겠더라고요. 먹고 가야 돼요. 마무리는 이 어제 사놨던 몬스터. 신기해 보여서 샀거든요. Aussie style 레모네이드, 호주식 레모네이드 맛 몬스터. 제가 궁금해가지고 샀습니다. 30km 넘어가는 날에는 무조건 몬스터 필수로 마셔야 돼요.
그냥 탄산 들어간 레모네이드 맛인데, 아니 대체 어느 부분이 호주식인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호주식이라고 하니까 호주식 레모네이드 맛입니다. 점심도 든든하게 먹었고 이 몬스터까지 마셨으니까 아스토르가까지 중간에 한 번도 안 쉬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에너지가 다시 태어났습니다. 갈 길이 멀어가지고 서둘러 떠납시다. 막상 배부르니까 걷기가 싫어졌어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길바닥에서 노숙할 거 아니니까 아스토르가까지 <laughs> 빨리 가야 돼. 그 전에 물 채워갑시다. 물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갑자기 스페인 할아버지가 기다리라고 하셔가지고 뭐지? 아? 아, gracias.
Camino. ¿Qué?
네, mucho gracias.
¿Corea? Coreano.
Ya, coreano, sí, sí.
Mira.
에? 아, coreano. 국민대학교. 아, sí, sí.
Coreano.
Ya, sí, sí.
Que tengas buen camino.
Ya, thank you. ¿Cómo te llamas?
Yo, Gumersindo.
Sindo.
Gumersindo Casa.
아, 오케이.
Mira.
아, 야. 어, 깜짝이야. <laughs> 뭐야, 이거.
Corea.
아, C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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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orea.
Corea.
아, Corea. 오.
Más Corea.
Corea, Corea 돈, Corea money.
Corea, money.
아, ya, sí, sí.
¿Dónde más de Corea? Esto de Corea.
아, ya. Corea, Corea.
Corea.
어, Corea. Sí, sí.
La máscara.
아, ya.
Corea.
순례자들을 좋아하시는 할아버지 같아요. 안쪽에 들어가니까 이미 다녀가신 분들의 흔적도 많고 덕분에 빵도 주셔가지고 나중에 힘들 때 먹어야겠어. 날씨가 엄청 더워졌어요. 분명 아침까지만 해도 겨울이었는데 갑자기 여름이 돼버렸어. 추울 때는 더운 게 그리웠는데 막상 더워지니까 아, 추워지고 싶다. 화창함을 넘어선 뜨거움, 역시 정열의 나라답네요. 와, 날씨가 뜨겁습니다. 날씨가 더워질수록 몸이 쉽게 퍼지니까 이럴 때일수록 마음가짐을 달리해야 됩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 날씨가 변수네요. 그늘도 없고 사람도 없고 신체적으로는 안 힘든데 정신적으로 힘드네요.
인생은 대체 뭘까요? 나는 이곳에 뭐하러 왔나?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다잡아야 됩니다. 네, 순례길은 정신싸움이에요. 잡생각이 하나 둘씩 생겨나면 밑도 끝도 없어가지고 차라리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생각 없이 걸어야 돼. 생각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무소유의 마음으로 이 머릿속까지 비워내면서 걸으셔야 됩니다. 도저히 더워서 안 되겠어요. 와, 날씨가 길 위에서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날씨 미쳤어. 반팔만 입고 가야겠어요. 후, 시원하네. 살인적인 더위네요. 일찍 출발해서 다행이지 좀만 더 늦게 출발했으면 아마 가다가 쓰러졌을 거예요. 귀찮아서 팔에 선크림은 안 발랐지만 태닝한다고 생각하면서 가야죠. 한국에서는 돈 내고 태닝하잖아요. 여기 순례길에서는 그냥 반팔 입고 다니면 태닝입니다. 공짜 태닝. 당연한 소리겠지만 옷을 하나씩 벗으면 벗을수록 몸이 가벼워집니다. 와, 씨, 그 와중에 날씨 미쳤네. 뭐라고 딱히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미쳤어요. 매, 매. 뭔지 알 것 같아요. 빨래해서 밖에다 널어놓으면 한두 시간 안에 바짝 마를 날씨. 멀리서 보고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마네킹이었네요. 모양이 뭐 괴상한데요? 그리고 뭐 동상도 있고, 어휴, 뭐지 이건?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무튼 갑니다. 남은 거리 12km. 한 3시간 이내면 도착할 것 같은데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해 지기 전에 도착하고 싶어요. 더운 거를 넘어서서 슬슬 졸려요. 분명히 다리는 걷고 있는데 지금 반쯤 정신 났어요. 지금 시간대가 이 시에스타 시간인데 왜 스페인 사람들이 낮잠 자는지 알 것 같네요. 어우, 잠이 솔솔 오네. 시원한 바람이나 불었으면 좋겠다. 그 메세타 구간 지날 때는 엄청나게 불더니 막상 필요할 때는 없네요. 바람은 없어지고 햇빛만 추가됐어. 앞에 설마 의자인가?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계셨다니. 와, 의자다. 물만 마시고 바로 떠납시다. 아! 아이씨.
힘들진 않는데 더 귀찮아요. 세상 만사 다 귀찮아. 풍경이 끝도 없네요. 대체 아스토르가는 어디 있는 건지 보이지도 않고 앞에 언덕만 넘어가면 뭔가 보일 것 같은데 저기까지만 힘내봅시다. 졸린 거 대신에 배고프네요. 오늘 저녁 뭐 먹지? 숙소에 주방도 있고 주변에 마트도 있어가지고 해 먹어야 되는데 아마도 또 파스타를 해 먹지 않을까. 해 먹는 거는 파스타만 한 게 없어요. 그냥 뭘 해도 평타라서 그냥 파스타 해 먹어야지. 과연 마을이 보일 것인가? 앞에 마을 대신에 다른 게 있거든요. 아마 아스토르가 가는 길목에 이 도네이션 바가 하나 있다고는 들었거든요. 저건가 봐요. 예전에 여기서 오렌지 주스 짜 먹었는데 안에 사람 있다. 지난번에 봤던 도네이션 바는 닫혀 있었는데 여기는 열려 있네요. 뭐가 다양한 게 많네. 이 정도면 거의 뭐 뷔페 아니야? 레몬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감자칩도 있고 많다 많아. 주스 한 잔 마시고 갑시다. 뭐야 어떡해. 진짜 순수 100% 오렌지 주스. 예. 어휴, 운동하는 것 같아. 이 정도면 충분하죠? 여기 안에 개민가 파린가 뭐 토핑도 있고, 예, 아무튼 오렌지 주스 덕분에 잘 쉬다 갑니다. 마지막 아스토르가까지 한 번에 쭉쭉 갑시다. 아스토르가에 국립알베르게가 열려 있어가지고 숙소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2층 침대 걸릴까봐 불안하네요. 제발 2층 침대만 아니면 됩니다. 사람이 많아지면 이 주방 사용하기도 힘들어져 가지고 빨리 가서 빨리 저녁을 먹읍시다. 남은 거리 269km. 시야에 마을이 들어왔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앞에 보이는 마을은 아니고 저 뒤에 있는 마을이 아스토르가. 1시간만 더 가면 됩니다. 아직 도착하기 전이지만 간단하게 후기를 남겨보자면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힘듭니다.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근데 막 죽을 만큼 힘든 게 아니라서 그냥 힘듦.
20km대 걸었을 때 느끼는 힘듦이랑 지금하고 똑같습니다. 아무래도 순례길에 적응하니까 47km도 별거 없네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다 이 마음가짐에 따른 거예요. 나중에는 한번 50km대를 도전해 보는 걸로. 지금 당장은 힘들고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혹시나 한번. 저 먼저 지나갑니다. 마지막 육교만 지나면 아스토르가 진짜 코앞이에요. 철길 하나 지나가는 건데 육교는 쓸데없이 웅장하네요. 계단으로 만들어도 되는 건데 자전거 순례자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건가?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육교가 화려해요. 현지인 분들은 그냥 철길 지나네요. 나만 괜히 저걸로 왔네. <laughs> 철길로 지나면 10초 컷. 해 떨어지는 거 보니까 타이밍 괜찮게 온 것 같아요. 배고파가지고 빨리 가자마자 밥 먹읍시다. 더 이상 안 걸어도 됩니다. 47km. 아, 많이도 걸어왔네. 13시간 만에 아스토르가 도착했습니다. 짐만 놓고 마트 가려고 바로 나왔습니다. 숙소에 최소 10명 이상은 있는데 제가 마지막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 뒤로도 한 5명? 아, 6명? 순례자가 계속 들어와요. 분명히 뒤에 없었는데 몰라 어디서 생긴 건지 큰일 났어요. 어휴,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는데. 씨. 마트 가서 마음을 잠시만 진정 좀 시킵시다. 스파게티 하나 일단 집어주고, 양파 2개 샀고, 마늘도 하나만 삽시다. 스파게티 면이, 아, 요게 더 싸네. 요거 사야겠다. 요거는 갖다 치워. 마지막으로 에너지바 하나 더 삽시다.
네.
역시나 사람이 없네요. 빨리 후딱 저녁 먹어야겠다. 기름이 없긴 한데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뭐 어떻게든 되겠죠. 아무튼 오늘의 저녁입니다. 사람이 없는데 다들 밖에서 사 드시나 주방에는 저밖에 없네요. 오히려 좋습니다. 덕분에 마음 편하게 요리를 했어. 그냥 딱 토마토 파스타. 그나마 소금을 때려 부으니까 먹을만하네요.
가면 주방도 못 쓰니까 있을 때 많이 파스타 해 먹어야 돼요. 파스타 먹을 날도 며칠 안 남았어요. 지금 알베르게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아마도 내일 다들 20km 지점으로 갈 것 같은데 그 다음이 한 44km거든요. 이틀치를 가야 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똑같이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그들을 먼저 앞설 것인가. 한 10명 정도만 있으면 그냥 20km 가겠는데 20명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 44km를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서 오늘 자기 전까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든 되겠죠. 이렇게 되나 저렇게 되나 어떻게든 되겠지.